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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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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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Hi. Hello. Hello. Hi. Hello. Hi. Hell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담, A, S, M, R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오늘 영상은 오늘 영상은 뭐냐면 테무에서 시킨 택배를 뜯어보는 언박싱 영상 두 번째입니다. 어, 제가 몇 년 만에 올린 그 영상이 테무깡이었는데 그게 조회수가 나름 괜찮게 나오더라고요. 제 채널 치고는. 근데 그게 제가 오랜만에 와서 그렇게 조회수가 잘 나왔던 건지 아니면은 테무 영상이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요즘에 테무나 알리 그런 거 언박싱하는 영상이 좀 인기가 있으니까 뭐 그것 때문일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아무튼 그래서 뜯어보려고 합니다. 아, 이게 핸드폰으로 찍으려다 보니까 잘 모르겠네요. 얼마나 잘 담길지. 녹음기가 지금 언제 올지 오래 걸릴 것 같은데 당분간은 계속 이렇게 핸드폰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어폰 마이크를 쓰는 것보다는 그래도 스마트폰에 내장되어 있는 마이크가 스테레오, 스테, 스테레오 기능이 되는 것 같아서 스마트폰으로 계속 일단 마이크가 올 때까지 찍어보려고요. 일단 택배를 보자면 어, 이렇게 택배가 왔는데 제 동생이 궁금하다고 택배를 먼저 봐가지고 조금 뜯어져 있고 저도 같이 봐가지고 리액션이 막 신선한 리액션은 아니에요. 아무튼 첫 번째로는 바로 이 잠옷인데요. 이거는 잠옷 세트인데 어, 제가 자취를 시작하면서 본격적인 자취를 시작하기 전에 잠깐 동생 집에 머무른 적이 있었거든요. 주말에는 집에 갔다가 평일에만 있고, 근데 그때 제 물건을 가져다 놓은 게 없는데 그 속옷이랑 잠옷은 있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있던 걸 가져가기보다는 잠옷을 그때 시켰었는데, 왜냐면 동생이 입었던 잠옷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비슷한 걸로 샀었는데 그게 만족감이 너무 좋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는 그냥 추리닝에 티 같은 거 그렇게 그런 잠옷을 입는 스타일이었는데 잠옷 세트를 입다 보니까 좋더라고요. 근데 이제 여름에는 상관이 없는데 겨울에 잠옷이 바지는 굉장히 많은데 위에 입을 잠옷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본가에서 입을 잠옷을 샀어요. 사실 어, 뭐 본가에는 주말에만 있으니까 그냥 디자인이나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테무에서 제일 싼 걸로 샀어요. 이렇게 생긴 건데요. 이렇게 생긴 상이랑 바지, 바지 세트로 샀고 겨울용이 필요하다 보니까 조금 따뜻한 걸로 샀어요. 약간 수면 잠옷 극, 극세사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세트가 칠천이백 얼마였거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거는 한번 빨아서 입어야겠죠. 원래 제일 싼 게 저거보다 싼 게 있었거든요. 육천, 육천팔백 원인가 육천구백 원짜리. 근데 그거는 젖소분이었는데 그거는 조금 <laughs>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저걸로 샀고 어차피 뭐 오백 원도 차이가 안 나니까. 저게 목록이 저 파란색 말고 핑크색 있었는데 핑크색보다는 파란색이 나서 그걸로 골랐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거는 피제토이예요. 사실 이게 사천, 사천칠백 원 정도였거든요. 어, 이거가 ASMR 트리거나 이런 데 자주 나왔었는데 나무 소리라고 해야 되나? 이 소리가 너무 좋아서 샀는데 이거 사실 한 개 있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두 개나 들어있더라고요. 그럼 두 개 가격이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아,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 상세 페이지 봤을 때는 상어 모양이었는데 돌고래가 왔어요. 이렇게 얼굴은 이렇게 약간 귀엽게 생겼고요. 그리고 여기 꼬리. 사실 그 ASMR 거기에서 이 장난감이 애벌레 모양이 거의 대부분이었는데, 대부분이 아니고 제가 봤던 건 다 애벌레였어요. 색깔만 다른. 근데 애벌레는 잘 못 찾았고 있어도 너무 비싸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똑같은데 그냥 애벌레가 아닐 뿐. 지금 제가 마이크가 없어서 그렇지 마이크에 담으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근데 <laughs> 제가 ASMR 찍는 거를 동생이 몰라요. 근데 이제 택배를 뜯어보는데 장난감이 계속 두세 개 나오니까 동, 동생이 뭐라 그랬냐면 어렸을 때 부모님이 장난감을 안 사줘가지고 그러냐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이거 하나 뜯어보고 만져보더니 재미가 없다고 이거 왜 샀냐고 그러더라고요. 사실 가지고 놀라고 산 거보다는 ASMR 때문에 산 거죠. 다음은 이거는 핀셋이에요. 손톱깎이에 그 쪽 집게가 있긴 한데 그건 너무 뭉툭해가지고 이렇게 약간 날카로운 게 필요해가지고 하나 샀어요.
엄청 날카롭습니다. 제가 저번에 테무깡 했던 것 중에 그 수납함, 수납함 안에 보관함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 세트로 샀잖아요. 그때 안 뜯어봤는데 나중에 쓰자고 뜯어보니까 파괴졌더라고요. 부서졌더라고요. 근데 뭐 그게 몇 천원 안 하는 건데 그거 하나 교환받자고도 보내는 것도 귀찮아서 그냥 어차피 저기 수납함에 넣어놓고 쓰는 거니까 그냥 쓰려고. 이거는 오 핀 케이블인데 제가 카메라를 충전하는데 그 카메라 충전기가 오 핀짜리거든요. 연결 케이블이. 근데 그게 더 오, 오래돼서 그런지 잘 안 먹더라고요. 그래서 다이소를 갔는데 이제 오 핀짜리가 안 팔더라고요. 십, 십 핀이랑 팔 핀밖에 없어서 테무에서 샀는데 이런 그냥 일반 케이블보다 이렇게 이중, 삼중으로 돼 있는 게 더 싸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걸 얼마에 사, 샀는지, 얼마에 샀냐면 일 원, 일 원에 샀어요. 원래 육백 얼마짜리였는데 가끔 테무에 들어가다 보면 이렇게 행사 해가지고 나오는 게 있는데 거기에 일 원 카메라 충전할 때 쓰려고. 다음은 이거는 뭐냐면 이거 뭐라 하지? 이것도 장난감인데 말랑이, 말랑이라고 해야 되나? 스퀴시 그거예요.
어. 와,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페인트 냄새라고 해야 되나? 라카 냄새가 엄청나네요. 왜지? 날개가 붙었어. 이렇게 생긴 스퀴시입니다. 제가 약간 이런 끈적이는 소리도 좋아하고 이런 이 안에 알맹이들 소리도 나름 괜찮더라고요. 근데 이건 하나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두 손으로 하는 게 더 괜찮길래 두 개를 샀어요. 근데 냄새가 너무 심하네요. 근, 근데 이게 어쩌다 보니까 이것도 돌고래네요. 아까 그것도 돌고래고 이건 돌고래로 제가 고른 거지만 아까 그건 상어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돌고래가 온 것 같고. 아, 이것도 마이크가 잡아줘야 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스마트폰 마이크는 그렇게 크게 못 잡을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장난감 이제 한두 개밖에 안 남았을 거예요.
이거는 그냥 아주 작은 보관함인데 뭐 하려고 샀냐면요. 네일밴드 같은 거를 제가 한두 개씩 들고 다니거든요. 어, 아토피 때문에 가끔 상처가 날 때가 있는데 그게 옷에 달라붙고 그러면 조금 덧나기도 하고 상처에도 안 좋아서. 근데 그 네일밴드만 한두 개 담아주는 그런 아주 작은 네일밴드용 보관함이 있어요. 한, 한 개, 두 개 들어가는 아주 얇은 거. 네일밴드 사이즈. 근데 반창고 그거 사이즈 그게 오히려 비싸더라고요. 그런 거는 약간 사은품으로 어디 회사나 그런 데서 대형으로 시키고 사은품으로 뿌리는 그런 주문 제작만 되고 한두 개는 잘 안 팔아서 이게 여기 사이즈가 딱 맞았거든요. 근데 제가 옆에 넓, 넓이를 생각을 못했어요. 넓이가, 넓이가 너무 높아가지고 사이즈 비슷합니다. 너무 커요. 여기, 여기, 여기까지는 여기 이렇게는 괜찮은데 여기가 너무 넓어가지고 그래도 그냥 네일밴드 딜로 가지고 다니는 것보단 낫겠죠. 보호되니까. 이거는 처음 뜯었을 때 동생이 이게 뭐야? 라고 물어보는데 저도 뭔지 모르겠더라고요, 이거를. 그래서 뜯어봐, 뜯어봤는데 뜯어봅시다. 이게 뭐냐면 바로 이어폰을 청소하는 겁니다. 이어폰이 이렇게 있으면 이 날카로운 부분으로 이렇게 긁어내고 슥슥슥슥슥슥슥 슥슥슥슥 긁어내고 그 다음에 여기 브러쉬가 달려있거든요.
브러쉬로 이렇게 덜어내고, 그리고 그 마이크 보관, 보관하는 거 안에 어, 뭐가 더 있던데 잠깐만. 어? 이렇게 그 마이크 넣, 아니 아니 마이크가 아니고 이어폰 넣는데 깊숙이 있는 거는 이것도 약간 브러쉬예요. 이렇게 넣어서 닦는 거죠. 사실 이어폰 청소를 물티슈로 하는 데는 좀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 귀에 꽂는 부분은 그렇다 치더라도 그 이어폰 안쪽, 여기 꽂는 거 말고 보관함 안쪽은 아, 하기가 힘들어가지고 어차피 테무에서 얼마 안 하니까 하나 장만했습니다. 제 카메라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금방 빨리 찍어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 하나는 이거. 이 squishy, squishy, squishy입니다. 귀엽죠? 고양이 모양. 어, 사실 squishy를 언뜻 봤는데 이렇게 누른 다음에 이게 약간 누르고 펼쳐질 때 싹 소리가 나거든요. 이게 스마트폰 마이크라 잡힐지 모르겠는데 그 소리가 너무 좋은 거예요. 잠깐만, 이거 어떻게 듣지? 그리고 좀 스티, squishy tapping할 때 쫀득거리는 소리도 마음에 들고 이건 별로 안 끈적거리네. 근데 squishy 말랑이를 치니까 탱글탱글한 것만 나오더라고요. 저는 이런 푹신푹신하고 솜 같은 그런 걸 원했는데 그래서 이거 찾느라고 너무 힘들었어요. 동생이 이 squishy 보더니 어 재밌겠다 하더니 근데 자기는 이런 거 말고 탱글탱글한 거를 갖고 싶었대요. 뭐 고양이 발바닥인가 뭐, 아, 고양이 발바닥 아니고 뭐 고양이처럼 생긴 또 뭐, 뭐가 있대요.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진짜 마이크 고치고 나서 그걸로 꼭 해보고 싶어요. 다시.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테무에서 산 것들은 다 전부 여기까지고, 어, 마이크, 저기 카메라 배터리가 없어서 부랴부랴 찍기도 하고 마이크가 없어가지고 좀 많이 하, 조금 그런데 어떻게 제 있는 상황에서 열심히 해야죠. 아무튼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뵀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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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바이.